안녕하세요. 용인붕붕입니다. 예, 오늘은 가산 디지털, 가산 디지털역에서 어, 배차를 받으려고 가는 도중에 어, 배차를 받았습니다. 예, 수원 천천동 가는 콜이고요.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어, 버스, 버스를 타고 가는 뭐 코앞이니까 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디지털 삼 단지 롯데 이더리움입니다.
원래 가산 디지털 어렵죠.
다음 정류장은 디지털 삼 단지 원평시장입니다.
기사분들 엄청 많습니다. 지금
Next stop is
내려서 음, 카카오 앱을 볼 건데요. 항상 여기 와서 바로 이렇게 배차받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맨날 뭐 수원 천천동 사만 오천 원 뭐 이렇게 주니까 잘 못 잡다가 오늘은 어, 굉장히 좋은 단가에 배차를 받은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은 뭐 저쪽에서 출발하니까 어, 좀 막히는데 사십일 분, 네, 이렇게 걸리네요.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여기 어, 출발지 도착은 했고요. 어, 가산역, 네, 앞뒤로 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리봉 오거리, 여기 수출의 자리인데 위쪽 부분에서 가는 게 편하죠. 뒤에서 수출의 자리 넘는데도 퇴근 시간에 이십 분도 걸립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내리자마자 찍었어야 되는데 정신이 없어갖고. 이렇게 그냥 기사분들 음, 여기만 이만, 이만큼 계시다고 이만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뭐 전철 뭐 버스 타고 오셨으면은 지하철 내리셨다가 철산역에 좋은 거 뜨면 어, 바로 이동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첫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천천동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쪽에 어, 모셔다 드렸고요. 이쪽 제일 가까운 상권은 롯데마트 상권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 노브랜드 보이죠? 어, 노브랜드 이쪽. 조금 멀리는 여기 소방서 앞에, 그리고 화서역 여기 건너편은 좀 작고요. 이쪽 골목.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멀게, 멀리는 이쪽 어, 성균관대역이죠. 성대역 앞에 먹자는 크게 이루어져 있긴 합니다. 네, 뭐 엄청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뭐하지만 그래도 상권은 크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 있다가 조금 멀리서 있는 콜을 뭐 모든 분들이 다 뭐 다 배차를 받을 수는 없으니까, 뭐 저, 저한테도 선택권이 있는 콜이 있을 수 있으니까 멀리 있는 콜까지 배차를 받겠습니다. 네, 여기서 롯데마트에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배차 받았습니다. 의왕시 삼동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제가 있는 위치가 쭉 직진하면 삼동이라서 직선거리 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가는데 한 육 분, 칠 분 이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택시비 한 육천육백 원 찍히길래 아, 배차 받았습니다. 여기서 큰 거 배차 받기는 힘들 것 같고요. 구리 갈매동도 같이 떴는데 한 육만 원 생각했는데 일반으로 다 풀어놔가지고 그냥 오천 원에 만족을 하고요. 어제 힘들었던 청라 오늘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어, 택시는 호출한 상태인데 뭐 일 분 정도 뒤면 올 것 같습니다. 네, 사 분 남았습니다. 네, 시간은 사십팔 분인데 저기에서 저쪽에서 가면 조금 더 줄겠죠. 일, 이 분. 네, 고생하겠습니다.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어, 택시는 호출한 상태인데 뭐 일 분 정도 뒤면 올 것 같습니다. 네, 사 분 남았습니다. 네, 시간은 사십팔 분인데 저기에서 저쪽에서 가면 조금 더 줄겠죠. 일, 이 분. 네, 고생하겠습니다. 네, 청라에 도착했습니다. 뭐 청라 대표적인 데도 있긴 하지만 뭐 요런데 어, 듬성듬성 다 있습니다. 어, 요런데 보이시죠? 오 단 요 건너편도 있고, 음, 뭐 유명하긴 하죠 이쪽이. 엑슬루타워 건너편. 근데 이쪽을 보시면서 어, 다른데 요런데 요런 데서 콜이 들어오면 뭐 충분히 다른 걸로도 이 뭐 지금도 교통수단이 다 있죠. 버스도 있고. 네, 이렇게 배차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제일 큰데, 어, 청라 성당, 청라 일동 주민센터? 청라 성, 성당이네요. 엑슬루타워 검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천천히 내려가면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어, 뭐 검색을 해보니까 어, 교하 쪽으로 나오네요. 어, 완전 오진 아니어가지고 어, 이동하겠습니다. 네, 배차는 네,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네, 시간은 삼십육 분 뭐 이렇게 나오네요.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동패동에 도착했습니다. 음. 어, 왠지 동패동의 끝 삽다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이쪽이죠. 삽다리. 이쪽이 아닌가? 삽다리 사거리라고 있습니다. 지금 다 개발이 돼서 어, 동패동의 끝이네요. 이쪽이 교하인데 음, 굉장히 멉니다. 이쪽에서, 삽다리 쪽에서, 아, 여기가 삽다리네, 여기가. 여기도 어, 전에 콜이 좀 잘 나왔으니까 음, 여기를 보거나 좀 멀리 있는 콜까지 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역이 생겼나요? 운정 중앙역이라고 있네요. 네, 여기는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삽다리 제일 가까운데 삽다리. 네, 자전거 들어가니까요. 이마트. 또 여기, 예, 지명을 몰라가지고 뭐 이렇게 보시면 돼, 어, 노브랜드라고 있네요. 이렇게 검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여기, 여기 수산, 수산 횟집 있습니다. 횟집. 네, 삽다리 쪽으로 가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요 다율동, 네, 파주시 다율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 네, 배차는 이, 삽다리가 아닌 반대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네, 시간, 네, 팔 분 이렇게 나오네요. 네, 콜수행 하겠습니다. 네, 다율동에 도착했습니다. 음, 전에 한번 왔던 곳인데, 어, 교하로 제대로 왔습니다. 교하로. 네, 교하는 이쪽이 상권입니다. 요즘 여기 생긴데, 새로 아파트 생긴데, 여기 뭐 음식점이 몇 군데 있는 것 같습니다. 킥보드도 있고 하니까요. 바로바로 이쪽으로 나가시는 게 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조금 멀리서 떠도 어, 이런 거 이용해서 어, 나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아, 참, 아까 손님 만나기 직전에 이 점 몇 킬로에서 배차가 하나 들어왔는데 진짜 어디 경유라는 못 봤어요. 근데 벙쪄서 동천동 가는데 구만 구천구십구 케이가 딱 들어오더라고, 자대로. 아, 좀 아쉬웠습니다. 지금 멀리 있는 거 배차 하나 받았습니다. 바로 이어갈게요. 요 콜 배차 받았습니다. 성수동 가는 콜이고요. 네, 아까 그 동천동 가는 것도 여기 목보에, 목보 한우에서 어, 배차가 들어왔었습니다. 음, 같은 위치네요. 이쪽이 영업이 잘 되나 봅니다. 좀 보니까 외졌어요. 택시도 부른 상태이고요. 택시를 타면 칠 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 네, 이분도 다 오셨습니다. 네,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뭐 칠 분, 육 분, 뭐 이렇게 걸리네요. 네, 시간은 저기서 출발하면 삼십칠 분에서 사십 분 이렇게 걸릴 것 같습니다. 콜수행 하겠습니다. 네, 성수동 도착했습니다.
성수동 뚝섬역, 아이고, 뚝섬역, 성수역, 뭐 요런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뚝섬시장, 뚝도시장, 뭐라 했던 것 같은데, 요런 사이길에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어, 여기 무슨 시장이라 하죠? 어, 까먹었습니다. 네, 이런 데를 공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를. 여기서는 굳이 멀리, 멀리 있는 거, 이쪽 그 라인까지 볼 필요는 없죠. 네, 이렇게 보시면 능원리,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능원리가 하나 들어왔는데, 음, 조금 그렇죠. 어. 네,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어, 뭐, 능원리, 능원리 콜 또 오를 때까지 좀 기다리기도 뭐하고, 음, 가면 황소고집 그 라인이니까 상 나쁜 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거저거 고르고, 뭐, 어제 꼴 나기 전에 이것도 배차가 들어왔다가 그냥 바닥 깔리길래 배차를 받은 겁니다. 안 받으려다가. 어, 노원구 상계동 가는 콜이고요. 네, 요게 또 잘못됐네요. 에이, 자꾸 이렇게 실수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좀 더 신경 쓰겠습니다. 네, 요 콜은 진짜 오십 미터? 뭐 이렇게 배차를 받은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은 이십 분 이렇게, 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만큼 걸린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상계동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 마들역 근처네요. 노량진엔 노들역이라고 있죠. 마들역, 노들역 헷갈릴 수 있습니다. 아...
뭐 여긴 상권이라고 볼 수가 없죠. 솔직히 이쪽, 이쪽 상계동 골목 상권을 보려면 이쪽을 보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상계역, 상계역 뒤쪽에 여기 상권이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 노원역이 은근 크긴 한데 뭐 일 자체는 그렇게 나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뭐 그래도 노원역으로 가긴 가야겠죠. 노원역에서 조금 멀게 보려면 창동역을 보시면 됩니다. 그 나머지는 뭐, 뭐 여기 뭐, 어? 어, 당고개역이 이름이 바뀌었나 봅니다. 봉황산역? 네. 이렇게 바뀐 것 같네요. 뭐 여기, 여기는 건물들이 다 단층인데, 네, 이렇게 그냥 간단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계속 뜰 확률이 있으니까, 이렇게 만약에 봉황산역, 이 상호가 바뀌어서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뭐, 당고개역 근처, 뭐, 근, 뭐 이렇게 딱 떠야 되는데, 봉황산역 이거 어딘지 모르잖아요. 이렇게 하면 충분히 자전거를 갈 수 있다. 이거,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거죠. 상계역은 무조건이고요. 음, 당고개 조금 멀어도, 어, 배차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슬슬 여기 노원역 근처로 가서 네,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어, 역삼동 가는 콜인데요. 아, 좀 뭐, 몇천 원 빠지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이동하겠습니다. 배차는 여기서 받았는데요. 여기가 아니라네요. 한 이쯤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시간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냥 빠져나간다고 생각하고요. 탈출콜이라 생각하고 그냥 네, 수행하겠습니다. 네, 역삼동에 도착했습니다.
네, 선릉역, 선릉역 쪽에 더 많이 계시네요. 네, 저도 이쪽으로 가는 게 더 편하니까요. 이쪽으로 가, 가면서 배차를 받아보겠습니다. 공유기기 뭐 이쪽은 많으니까 네, 좀 멀리 있는 것까지 배차를 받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가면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배차 받았습니다. 어, 인천 가정동 루원시티 쪽 가는 거고요. 어, 이렇게 보니까 기사분들이 왜 이쪽 선릉역 쪽에 많이 잔뜩 있는지 모르겠네요. 다 역삼동에, 역삼동이나 신사동, 압구정동 이쪽에서 콜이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최다 이쪽에 있네요. 하여튼 어렵습니다, 여기 강남. 강남만 오면은 아주 그냥 엄청 죽어요, 맨날. 아, 그리고 아유, 또 인천 루원시티면 거의 청란대, 청란을 또 가게 됐습니다. 네, 배차는 이쪽에서 어, 배차를 받았고요. 네, 시간 삼십오 분 이렇게 걸리네요. 아이고야. 아이고. <laughs> 네, 가정역 루원시티 쪽입니다. 네, 콜수행 하겠습니다. 가정동에 도착했습니다. 음, 여기 뭐라 하더라. 어, 여기, 여기가 루원시티 상권입니다. 은근 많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석양백화점. 뭐 큰 상권은 아니지만 다 골목 상권입니다, 여기. 성남동, 이 밑에는 성남동입니다. 병원이 하나 있을 건데, 여기 성민병원이라고 있거든요. 하여튼 이쪽으로 다, 다 상권입니다. 여기 함흥냉면 사거리라고 있는데, 이쪽도 다 상권입니다. 거북시장 가기 전까지 다 상권이에요. 그러니까 높은 건물은 없습니다. 이렇게 배차를 다 받으시면 돼요. 어? 이상하네. 여기 어디 이렇게 장어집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여기서도 콜은 나오는데 뭐 그렇게 신경 많이 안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다 고속도로, 고속도로 다 넘어오는 길이 있어요. 네, 성남동, 가정동 다 이렇게 전체가 어, 골목골목 다 음식점들이 있으니까요. 배차 받, 뭐 들어오는 대로 받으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모다아울렛, 여기는 인창동이고요. 여기 인창동 말고 여기, 여기도 인창동입니다. 아이고, 뭐 차, 갑자기 하려니까 뭐 찾지를 못하겠네요. 여기는 성남동, 여기는 원창동입니다. 여기도 폐차장이 있죠. 음, 이쪽에도 고깃집 있으니까요. 원창동 하면, 음, 요쪽에 유심히 봐, 봐주시고요. 모다 아울렛 이쪽도 기사분들이 없습니다. 아, 그랜드 씨씨 골프장이 하나 있네요. 오. 그래서 여기 자꾸 이쪽에서 콜이 나왔구나. 여기에도 음식점들이 좀 모여 있습니다. 모다 아울렛. 그러니까 청라에 계시다가 모다 아울렛 진짜 일직선입니다. 그렇게 멀지 않아요. 네, 여기까지 유심히 봤, 보, 봐, 보시고, 네, 봐주시고, 이렇게 배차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럼 저는 어, 루원시티 먹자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밖에 뭐 볼 게 없네요. 네, 콜대기 하겠습니다. 차 받았습니다. 아, 이거라도 넘어갈게요. 직선거리 일 점 팔 킬로미터 이렇게 배차를 받았습니다. 어, 카카오 바이크 있네요. 네, 또 영상이 좀 잘못돼 가지고 어, 더빙 좀 잠깐 할게요. 네, 배차는 아까 일 점, 직선거리 일 점 팔 킬로미터 였으니까, 네, 이쪽 석남역, 네, 근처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네, 카카오바이크 타고 왔습니다. 천오백사십 원. 이제 쿠폰이 없나 봅니다. 네, 이십오 분, 이십 분 나오는데 왜, 왜 이십육 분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이십 분짜리로 운행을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네, 용인붕붕입니다. 여기는 경부터미널 쪽에 왔고요. 여기 뭐 고속버스 터미널, 네, 고속버스 터미널입니다. 응, 자꾸 콜하고 저하고 자꾸 이렇게 너무 비껴가 가지고요. 지금 수행을 다른 콜을 잡을 수가 없었네요. 그래서 하여튼 뭐 여차저차해서 철산역에 다시 갔는데 거기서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칠 호선으로 그냥 끝까지 왔습니다. 왜냐면 일곱 시 십 분 차가 있거든요. 그걸 타야 돼서 아직 표도 안 끊었는데, 네, 하여튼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기. 네, 요즘, 요즘 참 힘들죠. 예, 힘듭니다. 또 오늘 서울 출발해서 힘들고 힘들어요. 네, 오늘 매출은 이만큼 했고요. <laughs> 여기는 이렇게 밟을 때마다 아, 음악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이게 발, 발광도 되고. 근데 오늘, 예, 근무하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 또 이따가 오늘은 잘 될 거라 믿으면서 푹 쉬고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